가보자. 나이스! 잠깐만, 이거 왕 플러스 더 찾아야겠다. 한 번에 뛰었고, 아, 나 이거 안 보이겠네. <laughs> 잠깐만. 지금 하기 잘했다. 이러면 하나 더 띄울 것 같으니까 이제 창고 더 찾아본다. 왕관 플러스. 이게 찾아보면 있어. 어, 형이 인정. 제재로도 있으니까. 아, 여기 없고. 자, 왕 플러스 내가 캐릭이 존나 다양하잖아. 많잖아요. 찾아보면 있어. 근데 지금 뜰 때 계속 뜰라나? 왕코에도 잘하면 있을 건데. 없네. 아씨, 왕 플러스 다 버려놔 내가. 잠깐만. 아, 일단 더 띄워보고 보자. 자, 한 번 성공. 한 번 더 가자. 한 번 실패. 나이스. 미쳤어 씨발. 아까는 개 사기였는데 이거 잘했다. 이거 이럴 때 혼투 잘 안 뜨는데. 이거 잠깐 지금 왕관 플러스 창고 다 찾는 중 지금. 기다려봐. 세 번 만에 두 개. 아, 자, 왕풀이 없다 이제. 한, 한개명이 왕풀 혹시 있으신가요? 아, 씨발, 캐릭터마다 왜 없는겨? 분명히 있을 건데. 아, 여기, 여기 있을 것 같다. 지금 창고 다 뒤지는 중. 찾았다, 하나 찾았다, 하나 찾았다. 자, 지금 두 번만에 떴죠, 지금? 석고 동생? 지금 원큐, 투, 투큐인가요? 어, 한 개만. 형, 일단, 잠깐만요. 이거 지금 뜨는 타임 같은데. 한 번 실패. 두 번. 한번 갔다 올까, 마을? 아씨, 세 번. 아, 네 번. 나이스! 한겸형님, 어, 한번 좀 찾아봐 주시겠습니까? 이거 레전드다. 씨, 존나 잘 지었다. 이 각, 각 나온다. 각, 각, 각도기 나온다. 어, 지금 잘 질렀다, 씨발. 일단 요것도 쓰고, 내가 하나 찾았거든? 이거 씨발, 지금 근데 말 간다고 또 확률 낮아질라나? 더 지르고 가야 되나? 아, 불안한데. 지금 존나 몇, 몇 번 하는지 기억도 안 나. 너무 잘 뛰었어. 몇 번 하는지 기억도 안 나. 오십네 번인데 지금 몇 번 하는지 기억도 안 나. 잠깐만.
아, 하나 더 있어. 찾았어. 창고 찾았어 지금. 그 쩌레 캐릭이 끼고 있네. 이거 말 가, 지금 말 갔다 오면 운 벌려나? 뜰 때 뜨잖아 이거. 또 질러보자. 이거 뜰 때 뜨니까. 한 번 실패. 어, 일 큐, 이 큐. 두 번. 다섯 번만 했더라. 아, 씨발. 나이스. 미친! 기다려봐. 하나 남았네. 와, 이거 레전드다. 존나 잘 뛰었다. 이러면 근데 혼투에서 조지는데. 아이씨. 근데 패턴이 그런데 개 잘 뛰고 있어요. 미친. 아까는 두 개도, 두 개밖에 못 뛰었어. 사십 몇 번에서. 뜰 때 뜨잖아 이거. 한 번, 두 번. 오늘 가겠다 꼬라지. 세 번, 네 번. 아, 이제 막힌다. 말 갔다 와야겠다. 다섯 번. 야, 말 갔다 와. 말 갔다. 다섯 번. 어, 한경. 형님, 왕이 더 있나요? 일단 제 거 하나 더 챙겨서 가볼게요. 이제, 이제 진짜 없, 없어. 없을 거야, 이제. 자, 방금 다섯 번 실패했지. 오히려 좋아. 예, 자, 감사합니다, 형님. 와, 개 잘 뛰었다. 아, 이거 잘하면은 이거 한 세네 개 뛰어, 네 개 띄우면은 지금 이 개레전드 재료가 이렇게 많이 남았다고? 어. 다섯 번 실패했잖아, 이거. 다시 가볼까? 한 번 실패, 두 번, 세 번. 아, 막혔다, 이거. 네, 다섯 번까지만 해보자. 아, 씨발. 아, 안 뜨는 타이밍이다, 씨발. 제발, 이거만 뚫으면. 아, 안 됐네. 오, 네 번, 나이스. 그러니까 방금 다섯 번, 다섯 번 했나? 그러니까 열네 번 만에 띄운 건데, 여기에 열, 열 번 들어갔어. 이건 네 번. 이거 네 번 만에 띄 이게 열 번 실패했어, 이게. 잠깐만. 뜰 때 뜨니까 한 번 더 해야겠다. 요게 열 번 실패한 건데 이게 네 번 만에 뛴 것 같아. 가보자. 한 번. 와, 이 새끼 존나 단단하네. 제발. 아, 이런 거 버리는 게 많은데 좀 왕관 이거밖에 없어. 세 번. 아, 제발. 아, 이 새끼 존나 단단하다. 좆됐다. 아, 이걸로 그, 일단 평균치 맞추겠다, 얘가. 아, 띠발. 야, 얘 한 이십 번 실패했어.
아씨. 그냥 오지게 실패한다. 잘 뜨긴 했는데, 아. 아예 또 계속 많이 남았네. 이거 미쳤다. 존나 잘 띄웠는데 여기서 실패 존나 하네. 이제 언제 뜨나 보자, 씨발. 나이스. 형이 혹시 찾았나요? 아까 플러스. 저 찾아볼게, 저도. 자, 이제 몇 번 도전 가능하냐면은 존나 잘 찍었다. 구 곱하기 구, 구, 팔십일. 아홉 번 가능. 가자. 갈게요. 아, 잘 뛰었어. 아직 아홉 번 남았으니까 더 띄우면 더 몇 개, 아까 못 띄운 거 멘징했다 생각하자. 자, 이거, 이거 한번 각 가나? 와, 씨, 개 떨린다. 감사합니다, 형님. 이거 지금 하기 잘했다. 네 개. 감사합니다, 형님. 네 개 감사합니다. 이거 솔직히 이거, 이거 존나 잘 띄우면 세 개 띄울 수도 있어. 감사합니다, 형님. 와, 감사합니다. 어, 가보자. 감사합니다. 형님, 요 정도 충분할 것 같아요. 개 잘 뛰었다. 아, 아까 존나 못 뛰었. 요번에 근데 좀 더, 욕심 더 부려야 돼. 감사합니다. 한개먹 왕관 많이 주셨어요. 자, 아홉 번 도전. 형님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원격 힘든데. 자, 아홉 번 남았거든요. 이게 개뽀록으로 한 세 개 띄우면 레전드예요. 두 개, 하나, 두 개 뜨길 바라면서. 사람 없으니까 딱 좋다. 조용하고. 아홉 번. 한 번, 두 번, 아, 세 번, 아, 네 번, 아, 이거 좀 조금씩 해봐야겠다. 한 번, 두 번, 여섯 번. 아, 하나만 더 줘봐. 마지막. 까비. 재물이다. 오히려 좋아. 괜찮아. 딱 그냥 두 개 더 떴네, 두 개. 자, 아, 잘했어. 아, 아니, 하나 더 떴네. 아, 이게 빡세다. 괜찮아, 괜찮아. 자, 이제 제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넷, 여섯, 육, 오, 삼십. 제 재료 다 있고요. 아, 그냥 하나, 그냥 하나 다 더 띄웠네. 존나 빡셌네. 빡세다, 이거. 오늘 해야 한다. 어, 미미토 형님 반갑습니다.
자, 혼투, 혼투 제작 여섯 번 도전. 여기서 잘 떠야 돼. 자, 네 개 떠라, 제발. 제발. 이게 뜰 때 떠줘야 돼. 방금 재물이었다. 이거 씨발, 이거 혼투가 떠줘야 돼. 긴장감을 늦출 수가 없어, 이거. 그렇지! 골프, 골프. 자, 하나 떴고. 아, 씨발. 이게 근데 빨리 해도 안 떠. 이게, 이게 냉정해. 이게 연타로 안 떠, 형님들. 아이씨. 이게 헷갈리니까 밑에 놔둬. 아, 제발. 연타로 하면 줘. 봐봐. 이게 확률 정확해, 얘네들이. 자, 실패. 일단 무조건 일단 세 개 떠줬으면 좋겠다. 지금 하나 떴으니까 두 개만 더 떠줘. 욕심 안 부릴게. 연타로 실패해도 존나 해서. 하, 까비. 혼투업. 아, 가끔 연타로 줄 때 있는데 그게 안 되네. 이거 제발 떠, 이게 떠야 돼, 이게. 그렇지. 감사합니다. 이러면 일단 이제 호, 이거 해서 혼풀 하나 만들고, 어, 해, 하필, 하필이면 이거 이어폰 빼졌네. 좋아, 천천히 해야 돼. 두 개. 현재 이 승 일 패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게 여기서 만약에 세 개 다 떠준다면 미친급인데 그걸 기대하면 안 돼. 다시 갑니다. 혼톱. 아, 빡세다, 빡세. 이거 연타로 안 주네, 씨발. 확률 정확하다. 딱 하나만 더 줘. 두 개 더 줘도 좋은데 씨발 하나만 더 줘. 부탁드리겠습니다. 떨린다. 혼톱. 그렇지. 와, 확률 정확하다. 이 씨발 하나만 더 떠봐. 이제 확률 깨자. 진짜 확률 정확하네.
이게 옵작된 거. 이게, 이게 내 역사상 연타가 안 떠. 그렇지. 이 말도 안 되는 게임. 좋습니다. 자, 일단은 자, 이제 할 건데, 자, 정비 한 번만 하고 갈게요. 어, 밍밍정이 저번에 한 사천만 원 이렇게 팔더라고요. 자, 요거 마지막 정비하고 대서막 혼투 이만 뜨면 됩니다. 일단 그 과정이 지금 가는 건데, 음,
I just keep
꿀잠 자고 싶네요. 자,
Lord knows that I've tried.
떨립니다.
You said I was the only one. No one likes being lied to. You made this mess and left me with the pieces. Now I wanna burn all the bridges between us.
개수 딱 되겠지? 아, 이거 혹시 모르니까 더 이거 챙겨야겠다. 잠시만요. 긴장됩니다. 결, 딱 지금 딱 좋은데 마무리가 잘 돼야 되는데. 아, 잠깐만. 어, 잠시만. 떨립니다. 아직 할 게 두 단계 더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시작이에요. 방금 한 게 뭐 다가 아니야.
I've been stuck on your memory, but it's not like
아, 잠깐만. 아다가 한 번, 두 번.
and we may have some history, but we don't have to repeat it. You made this mess and left me with the
안 되면 지단작 하면 되죠. 근데 이제, 이제 다음에 할 때는 한 천천히 해야지. 한 일주일 뒤에 할 거야. 오늘 실패하면 일주일 뒤에 해야지. 근데 실패한다 말하지 마 이제. 떠야, 무조건 떠야 돼 이거는. 어, 그치 그치.
딱 이게 재련할 때 엘크가 들어갈 거야. 다섯 개요. 자, 요거 띄우는 건데, 자, 일단 혼투 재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혼투가 요게 방금 세 개 띄운 거고, 요거는 따로 있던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플러스를 띄워보겠습니다. 이거 체감 오십 퍼센트 느낌. 자, 혼투 플러스 up. 떨린다. 이런 것도 안 뜰 때 안 떨려. 안 떠. 체감하면 오십 퍼센트. 가보자. 그러니까 다 성공해야 돼. 재물 자체가 없어야 된다. 아다 있습니다. 아다 있습니다. 일단은 이거 목-, 목표가 한 번 뜨고 한 번 뜨고 연타로 떠야 돼 이게. 그렇지. 하나 띄웠고. 이게 아직까지 기뻐할 게 아니에요. 갈, 갈 길 많아, 갈 길이 많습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요게 만약에 한 번 더 떠준다면은 실패해도 좋아요. 재물이라 생각할게. 근데 이게 뜨면은 또 불안해요. 이게 또, 또, 또 그 긴장돼요. 왜냐면 이게 또 실패할 때 실패하고 뜰 때 떠서. 오케이. 이러면은 세 번 도전으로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연타 떠가지고 좀 걱정되긴 한데, 혼이업 세 번 도전이면 많이 하는 겁니다, 형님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자 형님. 이거는, 아, 이것, 이것도 약간, 오, 아, 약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느낌이야, 이거는. 이것도 하면 괜찮아. 지금 잘 뛰고 있거든? 혼투업! 한 번 더 확인. 이게 방금 이 연타 떴기 때문에 떠주길 바라면서 한 번에 떠주면 너무 좋고 감사하고요. 오늘 돈 쓴 거 많습니다. 육십만 원. 혼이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체감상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거 저는 삼 연타 실패한 적도 있고 한 번에 띄운 적도 있고 두 번만에 뜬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델롬 델입니다. 재료가 이 홈플러스가 들어갑니다. 무호비.
자, 자, 시, 한번 실패. 제발 떠주기만 하면 됩니다. 한번 실패. 내가 누구? 팬티 벗고 소리 질러 형님들. 내가 내다. 축하드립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살았다 씨발. 팬티 벗고 살았다.
I'm
새벽 다섯 시 이십이 분에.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축하드립니다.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깔끔하다. 아, 나 이제 오줌, 오줌 싸고 올게. 아, 나 오줌 싸고 올게.
Fly above the sky.
내가 오줌 찾고 있었거든.
Heroes tonight.
와, 고생했습니다. 팬티 안 벗었고 이제 오줌 싸고 올게요. 한경형의 재료 또 팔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석고 선수 고맙고. 갔다 올게.
Feel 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